오늘 하는 게임은 러스트라는 게임인데 지금 와철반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아파트를 지을 만한 땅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북한이야, 북한. 원래 좀 평평한 데다 짓고 싶었는데 밑에 우리 죽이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어디까지 가버리는 거냐고.
한 10그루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또 용광로 태우고 하면 또 들어가니까.
아, 딴 데서 나무 좀 존나 해올걸. 아, 근데 이 밑에가 숲이긴 하네.
그러네.
여기쯤에다 지으면 되려나?
여기 평평하다.
어,
여기 평평한데?
어디 봐봐. 그래,
여기 어때?
좋다.
View 좋아, view 좋아.
view 아주 좋아.
우리 목표는 진짜 최대한 PVP 없이 아파트를 완성하는 거야, 그냥. 어때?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나?
충분하지?
아, 아파트 몇 층 예상하세요?
아, 몇 층 해야 되나?
그래도 한 10층은 돼야 아파트라 부를 수 있지 않나?
그렇지. 10층 가보자고? 아, 이거 왜 지었냐면 여기는 그거 놓으려고. 도부함.
아, 오케이.
실질적인 이제 그거는 저기. 건물 부식 중.
빨리 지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일단 이거부터 업그레이드 해놓자.
응,
돌이 좋은 게 옆에도 안 보여서 좋아.
맞아, 맞아. 아, 우리 하나 홈해놨어야 됐는데.
아, 이거 해놓으면 되지. 여기 두 개.
어,
여기 두 개 어때?
아, 그래. 내가 여기 할게.
그래.
와, 10개까지 할 수 있어?
헐. 그게 모두 서버 장점이지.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야?
응? 내가 뭐 너, 어, 뭐야? 뭔 소리?
느낌 안 좋죠?
라네요.
어?
어? 곤란해.
Why? <laughs>
곤란해, 곤란해.
무서워. 하지 마. 겁주지 마.
계단을. 보자, 보자.
이제 딱 여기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view를 보는 거지.
어, 씨. 오, 벌써 이뻐.
벌써 이뻐.
아,
벌써 이뻐.
벌써 이뻐. 벌써 느낌 나.
벌써.
오, 밖에 테라스까지. 역시 건축왕 개롱. 오, 똥간까지. 아, 아니구나.
<laughs> 이거는 이제 우리 지하실.
어.
핫! 지하실로 와보세요.
갑니다.
갑니다요.
왔다. 저 뭐야. 아, 나도 만들어야지. 아, 나 저 인벤이 없거든, 지금.
헐!
이거 뭐. 에?
이게 뭐야?
그래, 이렇게 바뀌었어, 이상하게.
호호.
깨비?
변했네. 일단 우리 문부터 <laughs> 만들자.
어, 저금 연료 50개. 아, 모자르네. 뭐가. 하나로 만족해야 되네.
나 10개 있어.
아, 모자라. 36개만.
나 죽여.
어,
안 되겠어.
이게 그런 말을.
서로 한 번씩 죽이자.
아니, 이거 다 버리지 말고 상자로, 아니, 저 가방에다 어차피 갖고 있잖아요. 다시 먹어, 빨리. <laughs> 아니, 그린헬라더니 정신 났네, 이거.
쓸데없는. <laughs> 2층을 완성을 해야지, 일단. 2층을 다 지어야겠다. 아, 이제 1층을 좀 꾸며야 되는데. 돌배님 경비실을 만들고 계시는군요.
안녕하세요. 오!
<laughs>
오, 나이스. 어디서 구했어?
몰라, 그냥 먹었어.
아니, 이거 어떻게 줍지? 아, 됐다. 히히. 벽에도 할 수 있나? 어, 벽에도 할 수 있다. 어, 벽에도 할 수 있네.
벽에 하는 게 더 낫네.
어,
바닥은 대가리가 튀어나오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이렇게 하고, 오, 존나 멋있어. 우리 집. 미쳤다. <laughs> 근데 여기 너무 조촐한 거 아님?
경비실. 아, 여기 창문 같은 거 그거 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
경비실 너무, 맞아. 아, 맞다.
창문으로 해야 되네.
잠깐만. 아, 맞아, 맞아. 부사.
창문이 레전드네.
응. 그다음에, 여기.
와, 진짜 이거 유리창으로 하면 진짜 찐이다.
어.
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경비실 여기까지 나와야 돼.
아, 그러면
여긴 그냥 벽으로 해도 되겠다.
벽으로 하고 지렸다. 존나 이쁘게도 썼다. <laughs> 봐봐. 저 밖에 있어봐.
나중에 다시 써줘, 귀엽게.
저 밖에 있어봐.
아저씨 304호 택배 온 거 있어요?
아, 기다려봐요.
<laughs> 와, 근데 우리 너무 높아가지고 주변에 다 보여.
아, 진짜?
어. 이거 안 들킬 수가 없다.
그 이제 그만 쌓고 내일을 노려야 되나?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쌓으려고. 3층까지만.
어.
일단 3층까지는 팠다. 2층에는 식당하고 오락실 만들고. 와.
이게 봉오리가 왜 이렇게 엉덩이 같이 생겼지?
<laughs> 와, 해 뜬다!
와!
아, 우리 아파트 제발 10층까지 완성하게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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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